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백순천입니다. 저 오늘 어디 나와 있냐? 자, 8년생 홍로나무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죠? 저희 요거 8년생 홍로나무예요. 지금 저희 막둥이랑 나이가 같거든요. 제가 오늘 무슨 작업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 벌써 홍로나무에 꽃눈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기 전부 다 꽃눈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여기에서 위랑 아래 거는 달질 않아요. 왜냐하면 위랑 아래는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이렇게 봤을 때 밑에 같은 경우는 해가 들어왔을 때도 색깔이 예쁘게 안 나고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위에 걸 따주는 작업하고 있어요. 이렇게 따주면은 영양분이 양 옆으로 다른 곳으로 다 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작업 해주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에도 이렇게 따주면은 제가 꽃 적과할 때 조금 수월하겠죠? 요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지금부터 해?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부터 해야지, 지금부터 해놔야지 조금 더 있으면은 편해져요. 저희가 어디 어디 달 건지 확실하게 구분이 갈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걸 따주면은 영양분이 앞쪽으로만 오겠죠. 영양분이 앞쪽으로 와서 얘가 더 꽃눈이 좋아지고 튼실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집마다 하는 방법은 다 다르지만 <laughs> 저 소백순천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건 제가 먼저 따준 거거든요. 먼저 따준 건데 보시면 이렇게 튼실해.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이렇게 튼실해. 여긴 지금 제가 딴 거예요. 필요 없는 거 제가 먼저 따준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렇게 많잖아요. 꽃눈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으면 여기 앞에 건 따줘도 상관이 없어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래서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이제 꽃눈을 무작정 다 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봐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따고 있죠. 그러면은 사과가 달리면, 여기에서 사과가 달리면 이렇게 처지면서도 유인도 가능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먼저 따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없죠. 땄어. 땄는데 지금 요 앞에가 지금 굵어졌어요. 더 굵어지는 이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런 식으로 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눈 옆에 바로 한 개 붙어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필요가 없거든. 필요 없는 건 이렇게 따줘야 돼요. 따주면은 여기 거 여기가 꽃이 더 좋아져요. 지금 꽃이 막 생겼잖아요. 이 안에 지금 다 꽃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 꽃이야. 요 안에 꽃이 영양분이 더 많이 가기 때문에 더 튼실해져요. 더 좋아져요, 꽃눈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과수원. 자, 다 보셨죠, 여러분? 네, 저 소백순천은 지금 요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요. 지금 여기 홍로밭을 오늘 다 끝내야 될 거라서, 네. <laughs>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네, 소백순천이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백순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적뢰 사과 제가 몽우리 땄잖아요. 사과 몽우리 딴 거 지금 이제 와서 확인하는데 며칠 안 됐잖아요. 근데 사과 꽃눈이 달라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 자, 네, 저번에 제가 적뢰를 했잖아요. 적뢰라는 것은 여기 몽우리 위에 아래 몽우리를 없애는 걸 적뢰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제가 여기 따놓은 거랑 이쪽에 따놓은 거랑. 그런데 다른 거에 비해서 옆에 가지 다른 꽃몽우리에 비해서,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제 영양분이 어떻게 했어요? 앞쪽으로 다 와가지고 꽃이 벌써 이렇게 많이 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요 위에 것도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위를 자 보시면은 여기 위에 쓸데없는 지금 몽우리를 따서 버리면 이 영양분들이 앞쪽으로 와서 여기에 이제 중심화 쪽에서 세포 분열이 잘 되어 가지고 좀 더 몽실몽실하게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네, 요렇게 네, 보셨죠 여러분? 야, 이곳을 적뢰라고 하는 거예요. 홍로에는 잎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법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다 다르지만은 부사랑 홍로랑 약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좀 봐가면서 나무를 이제 한 봐가면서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농가에서는 이렇게 적뢰를 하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가지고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